그리고 전공도 똑같아가지고.
굳이, 그러니까 서로가 창피한 건 아니지만 굳이 MIT legacy?
뒤로 가지 마. 약속했잖아.
너가 뒤로 가.
<laughs>
여러분, 아, 웃지 마. 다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special guest를 데려왔어요.
초특급이죠?
초특급이에요. 짜잔! 제가 사실 숨겨둔 여동생이 있었는데요. 같이 같은 학교 후배인 그리고 제 여동생인 세리를 데려왔어요. 그래서 저는 미리 그리고 세리예요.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을 주셨던 그런 Q&A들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서 MIT 자매 Q&A 그걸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1번 질문. 누가 더 똑똑한가요? 하나, 둘, 셋 하면은 가리키기.
필요가 있나요? <laughs>
둘, 셋. 왜?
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똑똑한 면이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.
아, 맞아.
저는 확실히 이제 공과 쪽으로 언니보다 똑똑한 것 같지만 이제 그러니까 왜 왔는지 모르겠네.
나도 공대인데?
<laughs> 언니는 약간 좀 비즈니스와 뭐 커뮤니케이션, 프레젠테이션 스타일 막 이런 쪽이 더 저보다 우월하지 않나 싶습니다.
맞아. 그러니까 너는 북 스마트, 나는 월드 스마트.
아니죠.
맞죠?
월드 스마트 하니까 완전 자기가 조금 이렇게 더 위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식으로 알아서 포장을 잘 하시는데 아니죠.
2번 질문. 학교에서 자매라고 바로 알아봤나요? 알아보지 않았다면 말하는 게 낫나요? 일단 학교에서 자매라고 우리를 딱 봤으면 알아봤나?
안 닮아가지고 그렇게 쉽게 커넥션을 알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학교 들어갔을 때 친구들한테 많이 얘기를 하셨나요?
내 동생 이번에 입학해 잘해줘 뭐 이런 거 했었던 것 같아.
CPW라는 MIT 붙으면은 3일 동안 이제 학교에 놀러 가는 그런 이벤트가 있는데, 저도 이제 아직 학교를 들어가지 않았지만 언니가 바쁘다고 KSA에 고기를 굽는 이벤트가 있는데 거기에 과자를 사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 지 바쁘다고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저는 이제 아무도 모르고 학교에 아직 입학도 안 했는데 과자를 사가지고 가라는 거예요. 갔는데 또 이벤트를 일찍 갔어요. 왜냐면 준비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아무도 모르잖아요. 넌 누구니? <laughs> 이래가지고 아, 네, 저 미리 언니 동생이에요. 막 이러면서 아, 저 과자 사왔어요. <laughs>
굳이 말하는 게 낫나요? 뭐 이런 질문에서는 굳이, 그러니까 서로가 창피한 건 아니지만 굳이?
이득 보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오케이, 3번. 자, admission에 언니 덕을 봤나요? 언니가 도와줬나요? 많이 도와줬죠. 나는 전체적인 컨설팅과 에세이를 도와줬다고 생각해. 아, 저는 이미 admission 일을 좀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학생들 admission 컨설팅하고 그래가지고 동생한테도 했었던 것 같아요. 더 신경 써서.
그냥 뭐 길을 잘 터줬죠.
뭐 고등학교 때 갔던 수학 캠프 같은 것도 뭘 가라고 알려줬어요.
근데 언니가 갔다 온 거 그냥 갔어요. <laughs>
<laughs> MIT legacy? 뭐 이런 것도 아마 질문이 좀 많았는데 저희가 느끼기에는 뭐 당연히 자세한 건 잘 모르지만 MIT legacy는 없는 것 같아요. 자, 4번. 언니가 MIT 가는 거에 어떻게 느꼈나요?
그 대학 입시 준비할 때는 확실히 이제 윗사람이 정말 좋은 대학을 다니고 있으니까 정말 부담이 커요.
아, 윗사람? 나야?
아랫사람이니? 그래서 입시 때 조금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
자매가 MIT 때 뭔가 주변 반응? 뭐 재밌었던 게 있었나요? 뭐 제일 아무래도 좋아했던 건 엄마 아빠지 않을까요? 되게 자랑스러워하시죠?
뭐 주변에서도 이제 막 엄마한테 와가지고 어떡해, 자매 두 명을 둘 다 MIT 붙게 해줬어요. 막 이런 게 주변 반응이죠. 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그런 거에 뭐 뿌듯하시겠죠? 네.
자, 다음 질문. 학교 적응에 서로가 도움이 됐나요? 아무래도 엄마 아빠가 보셨을 때 조금 더 마음의 안정이 있었다? 그냥 같은 곳에 있으니까 서로가 이렇게 도와줄 수 있고.
그리고 전공도 똑같아가지고 무슨 <clears throat> 과목 들을지 그런 것도 도움을 받고 그랬습니다.
맞아. 왜냐면 MIT는 1학년 시작할 때 그 PNR이라고 Pass or No Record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때 이제 그레이드가 제대로 안 나와서 그때 어려운 걸 좀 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다들 모르고 들어오니까 제대로. 그래가지고 바로 어려운 커리큘럼 다 이렇게 짜주고 그래가지고 좀
맞습니다. 힘들었어요. <laughs>
그래서 자, 다음 질문. 자매가 MIT여서 좋은 점과 나쁜 점. 좋은 점은 뭐 아까 조금씩 얘기했던 것 같아.
네.
뭐 가까이 사는 거?
같은 전공이었던 것도 뭐 좋은 점이죠.
나쁜 점은 뭐 딱히 저희가 뭐 서로 이미지 관리하는 뭐 그런 성격도 아니어가지고 서로 그냥 갈 길 가고 뭐 친구 그룹 만들 거 만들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냥 각자 따로 살았다. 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오늘 간단하게라도 MIT 자매 Q&A 이런 거를 이렇게 재밌게 짚어봤어요. 그래서 혹시나 더 질문 있으시다면 밑에 코멘트에 남겨주세요. 여러분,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영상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Oh yeah!
구독과 <laughs> 눌러주세요. 에요.
<laughs> 그럼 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 바이바이.
<laughs>
뭐야? 웃겨. 아, 싫어. 조금 크게 얘기해야 돼.
아, 그렇습니까?
아, 얘는 충분히 잘 크게 얘기합니다. <laughs> 갈게. 아, 진짜 설명 못하네. <laughs> 다음.
사진을 보도록 할까요? <laughs>